입니다. 오늘 포켓몬 칩 이거를 네, 네, 가자. 이야, 오랜만에 하네. 이거 나 보고, 이거 다 떼서 내가 지었는데. 포켓몬 치즈. 와우, 멋지다. 데이터 이어서 보겠다. 아니야. 그냥 새로 시작하자. 나 까먹었어. 시작! 한 일 년 전에, 오, 오, 오프닝 좋다. 인형책도 있고, 라운도 있고, 구구도 있고, 렌트와 꼬엣도 있고, 어? 어쩔 수 없지. 돼지종 해야겠다. 음, 음, 음. 설정이 이틀 오너의 이름을 주시, 아, 이름을 입력해서 주시 최소, 어, 포켓몬 카메라가 도 됐다. 이거 포켓몬, 아, 이네야. 포카? 포켓몬, 오, 또, 포켓몬, 네, 포켓몬. 아, 잘못됐다. 아, 잠깐만요. 네, 다시 처음부터 합니다. 아, 내 이름이 좀 상상도 못했네. 한국어, 네. 통신중, 통신중. 이건 나중에 보면 내가 미리 동영상을 봤는데 썬더 그런지 나오더라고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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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봤죠? 자, 출발합니다. 좋아. 와, 포켓몬 마스터가 되자. 포켓몬 치즈. 치스트. 알겠어, 알겠어, 알겠어. 네네. 슈.
그럼 난 진수. 네. 오. 일단 이건 시즌 투도 있기 때문에 첫 번째는 파이어 하자. 응. 근데 어차피 나중에 다 얻을 거잖아. 뭐, 어떻게 하라. 네. 여의도 꽃. 뭐해? 뭐야, 없어졌네. 보스야? 솔직히 승리. 또 레벨 이. 진화는 언제 할까? 네. 오.
오케이. 음. 우선 이 정도는 됐어. 일단 탐험이 끝나야 됐다. 거점 필요한데. 왜? 음, 보일 거됐다. 음, 파이. 음, 네. 음? 오, 여의불꽃. 넌 점점 나한테 못 올 거야. 야, 여의불꽃. 어, 야, 잡아, 잡아. 어, 어, 뭐야? 여의불꽃. 어, 뭐야? 어디가? 야, 원래 매운 포켓몬. 어, 미안해. 내 친구하자. 뭐야? 영. 진짜 강할 것 같은데. 야. 아니, 어디가, 자꾸. 엔에스 파이 하이치기! 삼. 뭐야. 오케이. 괜찮아, 알았어. 오케이. 네.
여기죠. 음, 음, 왜? 오! 꼬레 타고 구구가 온다. 네. 그럼 이 화는 여기까지. 그럼.